안녕하세요. Rosa입니다. 엄청 오랜만에 뵙네요. <laughs> 뵐 때마다 자꾸 자주, 자주 자주 오랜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는 있는데, 어, 오늘은 수업을 하는 동안에 조금 같이 나누었던 움직임을 또 같이 공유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 시퀀스를 제가 한번 복기하면서 같이 해봤으면 해요. 자, 이제 천천히 양쪽 다리를 모아 붙이시고 손을 앞에 바닥에 짚습니다. 가볍게 발등을 바닥에 꾹꾹 눌러서 굴려주세요. 바닥에 닿아 있는 정강이와 발목, 발등을 굴려보시고 이제 그 상태에서 양 손바닥을 무릎 근처에 두시고 캣카우를 할 거예요. 좌골의 움직임과 가슴 서로 멀어지게 만들어주시고 뱉는 숨에 꼬리뼈를 천천히 감아줍니다. 다시 마시는 숨에 가슴을 천천히 들어 올려주고 뱉는 숨에 하복부를 당기면서 등을 동그랗게 다시 가슴을 열고 날개뼈를 부드럽게 끌어낮추신 뒤 가슴 중앙뼈와 쇄골이 열리며 목과 턱 끝선을 멀어지게 만들고 숨을 쉴 때 가슴 쪽으로만 힘을 밀기보다 엉덩이를 조금 더 뒤로 함께 밀어내줍니다. 코에서 들어오는 숨이 나의 복부까지 걸림없이 부드럽게 드나들도록 해보시고 천천히 뱉는 숨에 꼬리뼈를 동그랗게 말아주며 아랫배를, 갈비뼈를 깊숙하게 말아 넣습니다. 롤업으로 가슴을 펴낼 때 무게중심을 뒤꿈치를 누르는데 한번 써볼게요. 가슴 앞에서 동그랗게 깍지를 끼고 서로 좌우로 잡아당기면서 가슴의 앞면과 등 뒤의 힘이 동그랗게 연결되고 손바닥이 머리 모자, 옆구리와 갈비뼈를 먼저 일으켜 세우듯 그리고 엉덩이는 하체를 꾹 누르며 허벅지를 지그시 조이고 잡아당기는 힘을 유지하면서 손바닥이 천정을 볼 때 그대로 쭉 밀어 올립니다. 이때 올라가는 어깨는 아래로 꾹 누르면서 뻗어 올릴게요. 숨을 천천히 셋, 둘, 하나. 좌골이 뒤꿈치보다 뒤쪽으로 가며 가슴이 조금씩 서로 멀어지도록 팔은 내림보다는 뻗어냄의 움직임으로 인지해봅니다. 셋, 둘, 하나. 팔꿈치를 천천히 구부리면서 어깨를 낮춰주시고 손가락 끝을 무릎 옆에 짚으실 때 엉덩이 들어 발가락을 꺾고 뒤꿈치 발목, 아킬레스건 길게 늘립니다. 셋, 둘, 엉덩이를 바닥에 누르실 때 다리를 앞으로 천천히 뻗어내고 양팔을 마시는 숨에 들어올리고 뱉는 숨에 팔꿈치를 니은으로 만들면서 무게중심 좌골뼈. 다시 손을 아래에서 마시는 숨에 들어 올리시면서 오른 무릎 세워 발바닥을 꾹 누르고 깍지를 끼며 차, 팔꿈치를 좌우로 움직이시면서 뒤통수 손바닥. 그대로 몸을 오른쪽으로 돌리실 때 하복부 갈비뼈, 엉덩이뼈의 위치를 최대한 선명하게 느껴보시고 왼쪽 등을 위로 끌어올리면서 가슴의 확장을 충분히 이어갑니다. 이때 오른 발바닥으로 바닥을 살짝 밀어내봅니다. 셋, 둘, 하나. 천천히 돌아오면서 양손을 툭 풀어내며 다시 뒤꿈치를 내리고 마시는 숨에 팔을 끌어올리며 왼발바닥 깍지를 끼면서 팔꿈치를 좌우로 잡아당기고 뒤통수 뱉는 숨에 천천히 마시는 숨에는 등의 키가 커지도록 만들어보고 뱉는 숨에는 갈비뼈의 회전을 만들어봅니다. 팔꿈치가 모아지지 않도록 하시면서 호흡을 반복. 천천히 정면으로 돌아올 때 손깍지를 툭 풀고 그대로 양손을 앞으로 가져가고 뱉는 숨에 손끝을 길게, 힘들다면 무릎을 살짝 구부립니다. 다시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팔꿈치를 부드럽게 노를 저어가듯이 몸에서부터 손끝까지 힘을 연결해주고 끌어올려 다시 뱉는 숨에 툭. 한 번 더 마시는 숨에 쭉 뻗어내보고 숨이 채워지는 동안 손끝이 멀어질수록 하체, 상체의 무게가 느껴지실 겁니다. 손끝을 앞으로 길게 뻗어내시면서 허리 요추 굴곡을 만들고 손가락 날을 길게. 셋, 둘, 하나, 천천히 roll-up으로 끌어올리실 때 양쪽 발목을 크로스, 기어가는 자세로 만들어 손바닥과 어깨, 무릎과 골반을 위아래로 맞춰봅니다. 등을 채우고 발목 발등을 다시 한번 눌러주시면서 몸통이 펴지고 시선을 앞으로 매트 끝을 바라보시면서 꼬리뼈만 움직인다 생각해봅니다. 마시는 숨에 꼬리뼈가 천천히 들어올려지고 뱉는 숨에 꼬리뼈를 움푹 잡아당겨보고 다시 마시는 숨에 꼬리뼈만 최대한 윗등의 개입을 줄여보세요. 뱉는 숨에 후. 한 번 더 마시면서 가슴을 펴내고 뱉는 숨에 여기서 중립 상태를 찾아봅니다. 발끝을 당기고 엉덩이를 뒤로 밀어낼 때 고관절 굴곡. 그 힘의 끝에 무릎이 자연스럽게 떠오르면 힙을 들어 올려 손바닥부터 좌골, 발끝에서 좌골을 연결하고 천천히 뒤꿈치를 쭉 뽑아냅니다. 셋, 둘, 마시는 숨에 앞으로 골반을 말아주면서 복부에 힘을 가져가고 양발이 손 사이로 들어갑니다. 뱉는 숨에 상체를 숙여주고 손끝에 묵직하게 물주머니를 매달아 놓은 것처럼 손가락 마디마디 힘은 풀고 롤업합니다. 발바닥에서 무릎 굽히고 천천히 손끝이 무릎을 지날 때쯤 무릎을 발끝 앞으로, 골반을 지날 때쯤 골반이 발끝 앞으로. 가슴이 펴질 때는 날개뼈가 부드럽게 뒤로 모아지며 가슴을 열고 숨을 채우면서 몸이 풍선처럼 떠오르듯 손끝을 위로. 양손이 합장되면 손가락 끝을 멀리 길어지게 만듭니다. 셋, 둘, 하나. 마시는 숨과 함께 등을 채워 올리고 뱉는 숨에 가슴 앞으로. 손끝을 배꼽 앞으로 낮추고 마시는 숨에 활짝 열고 뱉는 숨에 손가락 끝이 옆으로 길어질 때 고관절을 깊게 접으시면서 무릎 앞으로 양손을 확장시키고 오른 뒤꿈치 하이힐을 신기고 꼬리뼈를 살짝 말며 무릎과 손이 가슴 앞으로. 그대로 골반, 허벅지, 엉덩이 경계선을 조이면서 등을 펴고 손끝과 다리, 무릎이 끌어올려지면서 길어지고 뱉는 숨에 왼손, 날개뼈를 천천히 풀어내면서 손이 일자가 아닌 뒤쪽에 사십오 도나 한 칠십 도 정도만 연다고 생각합니다. 셋, 둘, 하나. 자석처럼 천천히 손이 앞으로 같이 가져가죠. 뱉는 숨에 가슴 쪽으로 당기면서 다리와 다리를 모아 붙이고 발끝을 멀리 밀면서 그대로 마시는 숨에 들어 올리고 천천히 길어지고 양팔 부드럽게 열면서 무릎을 펼 때 고관절, 골반 잡아주면서 굴곡 움직임. 오른 무릎을 구부리면서 엉덩이를 뒤로 쑥 빼내보세요. 그리고 다시 마시면서 들어 올리고 뱉는 숨에 둘, 하복부 갈비뼈를 모아주면서 등줄기가 꺾임이 아니라 뻗어내요. 그리고 골반을 조이면서 다시 멀어지고 내쉬면서 셋, 마시고 한 번 더 내쉬면서 손을 아래에서부터 들어 올리면서 조금 더 깊은 런지와 트위스트를 연결합니다. 다시 한번 왼손도 사십오 도에서 칠십 도. 꼬리뼈가 빠지지 않게 안으로 조금 더 조여당기고 왼발도 바닥을 밀어내주시면서 무게중심 앞뒤 맞춰주고 그대로 손이 앞으로 오시면서 합장이 되면 당기는 힘과 함께 몸통이 사십오 도. 양팔 등을 열어내고 손끝, 손바닥이 정면을 보면서 하체는 뒤로 뻗어내며 정수리까지 길어집니다. 셋, 둘, 왼 엉덩이가 옆으로 나가지 않게 안으로 조여당기고 하나, 마시는 숨에 들어 올리고 뒤꿈치를 안으로 비라 투로 연결합니다. 마시는 숨에 왼팔은 하늘, 오른손으로 갈비뼈를 감싸잡고 시선을 바닥 쪽으로 보면서 몸이 옆구리가 골반과 함께 들어 올려지고 팔의 자극보다는 몸통을 먼저 의식하신 뒤에 조금씩 무릎, 갈비뼈, 무릎, 갈비뼈 서로 멀어지고 여유가 된다면 손끝을 발끝 쪽으로 쭉 뻗어낼게요. 셋, 둘, 하나. 안으로 감기면서 정면으로 내려가고 다리를 가볍게 놓아 피존. 차투랑가를 하듯이 발끝을 뻗고 내려가며 뒤꿈치 밀어줍니다. 다시 무릎 낮추고 발끝 살짝 마시고 뒤꿈치를 밀어주면서 차투랑가 하듯 한 번 더 마시고 뱉는 숨에 발등까지 바닥에 꽉 발가락 펼쳐 누르고 손가락 끝에 힘을 모아 쥐어 주실 때 모으는 힘으로 등까지 힘 연결. 괜찮다면 손가락 끝에서부터 밀어주며 가슴 열고. 힘드신 분은 팔꿈치를 굽힙니다. 셋, 둘, 하나. 가슴을 낮춰 허리를 보호하고 오른발 끝을 찍고 그대로 뒤꿈치를 안으로 바닥으로 돌리면서 접었던 다리 왼 뒤꿈치를 회음부로 당깁니다. 엉덩이를 들썩 바닥에. 다리가 넓어지는 것보다는 양 엉덩이 뼈가 바닥에 오는 걸 의식하고 허리나 옆구리 갈비뼈가 조금 더 무게를 명확하게 실어주는 상태. 다리 간격이 넓지 않아도 괜찮아요. 깍지를 끼워서 팔꿈치를 좌우로 서로 잡아당겨보고 잡아당기는 힘을 유지하면서 위로 뒤집으면서 엄지는 조금 더 뿌리를 밀어 올리고 새끼손날은 조금 더 당겨주고 둘, 갈비뼈만 뒤집지 않도록 하체까지 모두 연결하며 손끝이 툭 풀어질 때 왼손은 하늘, 오른손은 바닥을 짚을게요. 바닥을 누르는 힘과 팔꿈치가 내려가는 힘을 같이 쓰시면서 사이드. 다시 한번 몸 안으로 동그랗게 가면서 손을 짚고 발끝을 바닥에, 무릎을 가슴에서 하늘로 밀어내고 왼발목도 flexion을 만들면서 어깨 손목 일자를 만들고 천천히 내려가 봅니다. 발등을 펴며 마시는 숨. 턱을 당기면서 웨이브, 뒷목, 등, 갈비뼈, 복부, 엉덩이를 뒤꿈치까지 밀어내고 상체 딸려오면서 숨 크게.
양손바닥이 무릎 옆에 있습니다. 척추가 부드럽게 서로 장력을 느끼면서 캣카우를 해보세요. 그리고 척추줄기가 움직이는 만큼 복부 갈비뼈도 당겨지는 힘을 계속 쓰면서 풀어내고 조여지고 할 때 정말 안쪽까지 움직임이 전달되게 해보실 거예요. 엉덩이를 들고 발끝을 접고 뒤꿈치를 바닥으로 꾹 눌러줍니다. 고개를 들고 바로 down dog으로 가볍게 연결해보죠. 숨을 고르고 down dog에서 꼬리뼈를 감아보고 다시 펴내보고 둘, 뻗어내고 한 번 더 꼬리뼈를 당기고 뒤꿈치를 들면서 몸을 앞으로 한 발, 한 발 내쉬면서 상체를 숙이고 팔을 부드럽게 힘을 푸신 뒤에 무릎부터 굽혀 roll up. 손끝이 무릎을 지날 때 발끝 앞으로, 골반을 지날 때 골반 앞으로, 가슴을 열릴 때 견갑골이 뒤쪽에서 모아지며 가슴이 열리고 손 풍선 채우듯 가슴을 열며 길게, 크게 열리지 않아도 괜찮아요. 부드럽게 뻗어가면서 천천히 올라오면서 가슴 앞에 손끝이 배꼽 앞으로 마시는 숨에 양팔을 열고 천천히 양무릎을 구부리면서 고관절 굴고 손이 무릎 앞으로 올 때 왼 뒤꿈치 하이힐, 꼬리뼈를 살짝 감으면서 가슴 쪽으로 무릎과 손을 가지고 늘어난 등 뒤쪽을 조여주면서 그대로 세우고 접혀있던 오른 무릎과 팔 양쪽 모두 뻗어내면서 셋, 둘, 오른팔과 왼팔이 앞뒤로 트위스트를 충분히. 셋, 둘, 왼손을 앞으로 뻗어가면서 등과 가슴, 복부의 힘을 잘 연결하시고요. 가슴 앞쪽으로 당겨오면서 왼무릎과 오른 허벅지, 무릎 같이 붙여놓고 그대로 뒤로 뻗어가고 마시는 숨에 들어 올리고 길게 셋, 둘, 하나. 천천히 손이 내려와 골반, 무릎 펴내고 뒤에 무릎을 구부리시면서 천천히 엉덩이를 뒤로. 하나, 마시고 둘, 펴내고 셋, 넷, 마지막. 손을 아래에서부터 앞으로 뻗어내고 그대로 오른팔 들면서 트위스트까지. 셋, 둘, 하나. 정면으로 당깁니다. 힘드신 분은 무릎을 살짝 폈다 갑니다. 마시고 가슴을 열고 몸이 앞으로 한번 뻗어내보고 그대로 밀어내볼게요. 셋, 둘, 마시는 숨에 그대로 비라투, 뒤꿈치를 안으로 돌리고 무릎을 뻗으면서 왼손으로 갈비뼈 옆구리를 잡고 천천히 몸통과 하체를 번갈아 가면서 쓰세요. 무릎이 한번 간 만큼 팔이 아닌 몸을 늘려보고 하체가 간 만큼 몸을 늘려보고. 그래서 꼭 시선을 먼저 든다기보다 내가 갈 곳을 향해서 몸의 움직임 그리고 옆구리의 느낌을 잘 보고 괜찮다면 충분히 호흡해 주시고 그대로 몸을 안으로 감으면서 양손을 짚을 때 천천히 피존으로 연결합니다.
마시고 차투랑가. 손으로 바닥을 밀고 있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한 번 더. 힘들면 제자리에서 발등까지 길게 움켜쥐고 팔꿈치를 펴는 게 먼저가 아니라 힘이 잘 연결되는지를 먼저 의식합니다. 꼬리뼈를 감고 발끝을 짚고 그대로 눕히면서 뒤꿈치를 회음부 쪽으로 양쪽 좌골을 정돈하고 팔꿈치를 좌우로 잡아당기고 천천히 중심의식 뒤집어서 뻗어내고 중심선과 바깥선 서로 균형, 뻗어가는 힘과 내려오는 힘. 손에 힘이 끝까지 가득 차면 툭 풀어지면서 왼쪽으로 길게 안으로 감으면서 정면 다리 하늘로 킥 하이 플랭크 내려갑니다. 발등을 펴며 가슴을 들고 턱과 등과 골반을 차례차례 쓰고 꼬리뼈를 말아 roll-up으로 오늘 이 시퀀스를 함께 나눌 때 뭔가 굉장히 편안한 가을 같았거든요. 그래서 함께 움직여 볼 때 저와 같은 혹은 그것보다 조금 더 좋은 감각들이 느껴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움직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나마스테.